지난주, 이번 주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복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네, 좀 덥죠, 우리 학생들은. 예, 예. 다 꺼주시고요. 예, 감사합니다. 아마 에어컨을 안 켜도 충분히 더울 것 같습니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한 명만 나은숙 자매 앞으로 좀 나와봐요. 그리고 저기 성도님들 얼굴 좀 보고. 그 무늬가 뭐라고 써있죠? 허그? 허그 2015죠? 예, 그렇다면 이제 들어가 주세요. 예, 수요일 날 설교하다가 우리 학생들에게 십계명을 물어봤는데 내가 그 은숙이한테 물어봐서 앞에 대답을 못해서 외우라고 그랬는데 아까까지 외웠다고 그래요. 참 착해요. 너무 감사하고요. 아마 평생 고베 동부교회 배목사 십계명 아마 잃어버릴 수 없을 겁니다. 그리고 전도사님 그 5단에 들었던 거 뭐 일본을 위한 여러분들 사진이랑 뭐 한 5가지 기도 제목 있던데 그 종이쪽지 지금 가지고 있어요? 좀 갖고 오시겠어요? 예, 예. 여러분들 중에 갖고 있는 사람 있을 텐데 호주머니에 넣고 다니던데 있어요? 있는 분 있어요? 네, 없으시면 누가 한 분 좀 갖고 오세요. 예, 예. 오전에 우리가 설교를 들으면서 그게 있습니까? 참 편리한 시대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쪽지를 가지고 기도를 하더라고요. 여기 온 멤버들 사진이 있고 기도 제목이 있는데 제가 좀 읽어봤어요. 읽어봤는데 이제 올 때랑 갈 때에 기도 제목이 달라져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올 때랑 갈 때 기도 제목을 똑같이 가지고 가서 이것을 그대로 기도하면 그거는 아마 좋은 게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이 5개 기도 제목 중에 1, 2, 3, 1번, 2번, 3번은 바꾸어야 돼요. 바꾸지 않고 이렇게 기도하면 아마 하나님이 슬퍼하실 것 같고 일본 사람이 슬퍼하실 것 같아요. 한번 들어보세요. 1번입니다. 원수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통해 일본을 사랑하게 하여 주십시오. 그랬잖아요. 일본 사람 원수 아닙니다. 앞으로 절대로 이런 기도하시면 안 돼요. 아셨죠?
원수를 사랑하신 마음을 통해서 일본을 사랑하게 해달라. 이거는 올 때 여러분들이 몰라서 이렇게 기도를 한 거예요. 절대로 이런 기도하면 안 됩니다. 아셨죠? 두 번째, 일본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여 주십시오. 이것도 그래요. 왜냐하면 일본이든 한국이든 하나님을 향한 마음은 딱 한 가지예요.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 아셨죠? 아시죠? 그럼 그 마음이 일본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일본 사람 따르고 중국 사람 따르고 한국 사람 다르지 않아요. 하나님의 마음은, 인간을 향한 마음은 똑같아요. 그러니까 2번 기도 제목도 바꾸셔야 돼요. 그다음에 3번입니다. 방사능이나 일본의 다른 환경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두려워하는 허그재팬팀이 되게 하십시오. 이 한국 사람들이 일본의 방사능을 무서워하고 있어요. 일본에 있는 사람들 아무도 안 무서워하거든요. 그러니까 방사능이나 일본의 다른 환경을 무서워하는 것이 아니라 라는 표현보다는 3.11 지진 때문에 고통당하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더 가게 하십시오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한국에서 소문난 방사능에 대한 여러 가지 기사들, 인터넷 자료들 99% 거짓말입니다. 근데 그 거짓말의 자료를 목사님들도 계속 이렇게 하고, 뭐 일본 전체 반이 방사능 오염됐다, 뭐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 뭐 일본 정부에서 뭐 비밀 보호법이 뭐 어떻게 됐다 해서 제가 다 조사했는데 90% 이상이 거짓말이었는데 한국에 있는 사람들은 100% 진실로 믿고 있어요. 그런 것들 참 많아요. 그래서 방사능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일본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런 어려움 속에서 어떻게 사는지, 그래서 1번, 2번, 3번의 기도는 이제 일본 왔다 가니까 바뀌었으면 참 좋겠다. 5번 기도 참 좋네요. 고베 동부교회와 일본의 소수의 성도님들이 하나님을 한 분만으로 사랑하고, 이 기도는 평생 잊지 마시고 <laughs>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드릴게요. 예. 우리 이렇게 기도해 주신 분들에게 다시 한번 우리 박수로 감사합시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뜻을 알기를 늘 원하는데 하나님의 마음은 똑같아요. 인간을 향하신 사랑의 마음은 아프리카에 있는 사람이나 여기 있는 우리나요. 그걸 우리가 잃어버리면 우리끼리 신앙을 가지고 차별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세상에 나라가 나라가 싸우더라도 그건 서로가 원수가 될 수 없다고 하는 것.
나도 하나님이 만드셨지만 일본 사람도 또 중국 사람도 아프리카 사람도 전부 하나님이 만드셨다는 것. 요즘에 IS 이슬람국 사람들 너무나 심하잖아요. 그러지만 그 사람들이 잘못된 신앙 때문에 그렇게 된 거지 사람 자체는 창조주 하나님에 의해서 주어졌다는 걸 우리가 인정을 할 때 좀 불쌍히 볼 수 있는 그런 마음들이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러면서도 이런 기도 제목을 가지고 사진 찍고 어떤 이 허그라는 말에 되게 은혜 받았어요. 우리 전도사님 잘 정하셨어요. 품는다고 하는 거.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어요. 예. 이따 우리 성도님들 나가실 때 한 번씩 다 안아주세요. <laughs> 허그 실천을 하고 가야죠. 너무나 좋고 그게 2015지만 앞으로 진짜 모든 세계의 사람들을 허그할 수 있는 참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5장 8절 말씀 우리 같이 읽도록 합니다. 다시 한번 읽습니다. 5장 8절. 마음이 깨끗한 사람은 복이 있다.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다. 아멘. 마음이 깨끗하다 그랬어요. 고코로노 키요이. 여러분 작년에 디모데 전서와 후서를 읽으면서 이 마음이 깨끗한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몇 번 들었을 거예요. 디모데 전서에도 나오고 디모데 후서에도 나와요. 마음이 깨끗하다. 그런데 이런 사람들은 누구를 볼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을 만나보고 싶다. 하나님을 경험하고 싶다. 하나님을 느끼고 싶다. 그렇게 많이 생각들을 하죠. 어떻게 가능하냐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은 마음이 깨끗하면 하나님을 볼 수 있다. 마음이 깨끗하면 하나님을 느낄 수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예요. 우리의 마음. 저도 마음이 있고 여러분들도 마음이 있어요. 마음은 하나의 자리입니다. 자리, 바쇼. 이 마음 안에 내 생각이 있는 겁니다. 마음 안에 내 의지가 들어가 있는 거고 마음 안에 내 감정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마음이라고 하는 바쇼, 장소가 깨끗해야만 내 생각도 올바르고 내 감정도 올바른 겁니다. 그래서 마음이 깨끗해야 하나님을 볼 수 있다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우리가 더 깊이 들어가야 되죠. 어떻게 하면 내 마음이 깨끗해질까라고 하는 거예요. 고베 동부교회 성도님들은 아마 다 아실 거예요. 어떻게 하면 깨끗해지는지 제가 몇 년 동안 계속 이야기를 했죠. 첫 번째, 우리의 마음이 어떻게 깨끗해지는가? 우리의 마음이 어떻게 깨끗해져요? 주님의 십자가로 깨끗해지는 거예요. 보혈로. 저를 한번 따라하세요. 예수님의 보혈로 내 마음이 깨끗해진다. 이게 출발이에요. 우리가 100번, 1000번 목욕해도 내 마음이 깨끗해지는 게 아니에요. 인간은 태어나면서 원죄를 가지고 있다고 하고 살면서 자범죄를 진다고 하는데 예수를 알기 전에 지은 그 모든 죄, 그것이 깨끗해지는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 외에는 없어요. 이게 출발이에요. 이걸 잃어버리면 끝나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착한 일을 많이 한다고 해도 예수님의 피 없이 깨끗해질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내 마음이 청결하다고 하는 것은 뭐예요? 예수님의 보혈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의 보혈을 믿고 씻김 받고 이 자리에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성경은 또 이야기를 해요. 어떻게 하면 우리가 깨끗해질 수 있는가를 또 이야기를 해요. 디모데 전서에 보면 우리가 깨끗해지는 것은 말씀과 기도로 깨끗해진다고 그랬어요. 첫 출발은 그리스도의 피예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고도 생활하면서도 잘못할 수도 있고 죄질 수도 있고 깨끗한 것을 계속 유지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다고요? 말씀과 기도가 필요해요. 성경 읽지 않고 기도하지 않고 내 마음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열심히 읽고 큐티하고 기도를 해야 돼요. 그래서 분명히 나는 말씀과 기도로 깨끗해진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저희들의 고민이 하나 있어요. 오늘 아침에 성경 읽었어요? 우리 형제? 성경? 이름이 뭐예요? 예. 예찬? 아, 몇 살이에요? 아, 되게 가꼬이. 무슨 뜻인지 알아요? 가꼬이가. <laughs> 멋있다는 뜻입니다. 예. 아침에 성경 볼 시간 없었죠, 오늘은? 보셨어요? 여러분들이 성경을 매일매일 보고 큐티를 하고 기도를 하죠. 그런데 여기 있는 분 중에 설교를 계속 듣고 여기 있는 중에 기도를 계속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고 교회를 다니다 보면 누구나 다 성경을 읽는다고 하는데 가끔 사람을 보면 깨끗한 것 같지가 않을 때가 있어요. 그런 생각 들 때가 있어요, 없어요? 있지요. 분명히 저기 있는 저 성도님, 나는 성경을 읽습니다. 나는 기도합니다 하는데 삶이 영 깨끗하지 않은데 나는 성경 읽고 기도했으니까 깨끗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다는 거죠. 출발 그리스도의 피 외에는 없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삶을 살면서 우리를 지킬 수 있는 건 말씀과 기도인데 문제는 말씀과 기도를 하면서도 실제적으로는 깨끗하게 못 사는 사람들이 보일 수 있을 때 우리가 참 고민스러울 때가 있어요.
여러분, 그런 고민 있지 않아요? 세상 사람들은 말씀과 기도를 모르니까 그런 삶을 사니까 괜찮은데 예수 믿는 사람들은 성경 읽고 기도하는데 왜 저럴까? 왜 저 사람이 저런 말을 할까? 그렇게 들 때가 있잖아요. 참 이상하다. 성경은 말씀과 기도로 깨끗해진다고 그랬는데 내가 보기에는 말씀과 기도로 깨끗해지지 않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분명한 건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말씀과 기도가 나를 지키는 거예요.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내가 깨끗해지는 걸 유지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읽는 성경, 우리가 하는 기도가 이기적이 될 때가 있어요. 그리고 말씀을 이용할 때가 있고 기도를 이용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마음이 청결해지는 것에 대해서 또 하나를 얘기해요. 이거를 여러분들이 오늘 꼭 기억해야 돼요. 영원히 출발은 뭐예요? 그리스도의 피예요. 피 외에는 없어요. 그리고 우리가 깨끗하게 살아가는 건 말씀과 기도밖에 없어요. 그런데 여기서 끝내지 않아요. 성경은 깨끗해지게 되는 것에 대해서 한 가지 더 얘기를 해요. 왜냐하면 우리 인간의 나약함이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를 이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뭐로 깨끗해진다고 성경은 이야기하냐면 성령으로 깨끗해진다 그래요. 저를 한번 따라하세요. 마음이 청결해지는 것은 성령으로 된다. 아멘. 이거예요. 제가 신약 성경을 다 뒤졌어요. 그런데 이 세 가지로 깨끗해진다고 써 있어요. 따로따로 나와요. 그리스도의 피로, 말씀과 기도로, 그 다음에 성령으로. 오늘날 사는 사람들이 말씀과 기도는 기억하는데 성령님을 기억을 못해요. 내 기준으로 말씀을 이용할 수도 있고 내 감정으로 기도할 수도 있는 유혹을 우리가 갖고 있기 때문에 진짜 우리를 깨끗게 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피로 인하여 깨끗게 된 우리가 그 깨끗한 것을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는 바로 성령께서 말씀을 통하여 성령께서 기도를 통하여 나를 인도해 주실 때에만 내 마음이 청결해질 수 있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죠. 성령님을 인정하지 않으면 깨끗해질 수가 없는 거예요. 성령님의 활동을 부인하는 교회는 깨끗한 사람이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마리아의 잉태를 부인하는 신학자들이 많이 있는데 그 사람은 성경을 딸딸딸딸 외워도 절대로 거룩해질 수가 없어요. 40일 금식 기도를 해도 성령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으면 그 사람은 절대로 깨끗해질 수가 없어요. 교회는요, 영적인 공동체예요.
성령이 함께 해야만 되는 거예요. 성령이 사람의 마음을 바꾸는 거고요. 성령의 열매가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가 알죠. 그래서 성령이 중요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성령의 은사를 우리에게 주시고 성령이 중요하기 때문에 성령의 열매를 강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내가 말씀 조금 봤다고, 내가 좀 기도했다고 만족하지 말고 늘 성령을 구해야 돼요. 그래서 마음이 청결하다고 하는 것은 이 세 가지의 모든 것이 포함된다고 하는 것. 그리스도의 보혈로 출발해요. 그리스도의 보혈 없이 깨끗해질 수 있는 길이 없어요. 그것을 유지하기 위하여 말씀과 기도인데 그것이 우리 나약함 속에서 내 자신이 말씀을 해석하고 내 감정을 가지고 기도할 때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성령을 보내셔서 성령의 뜻대로 말씀 보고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다는 것. 그래서 우리가 깨끗하게 살기 위해서는, 예수를 믿는 사람이 깨끗하게 살기 위해서는 매일매일 성령을 구해야 되고 그래서 성령 충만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마음이 깨끗한 사람만이 하나님을 느끼는 거예요. 성령 충만한 사람이 하나님을 느끼는 거예요. 그렇게 마음이 깨끗한 사람이 하나님을 볼 수 있다고 오늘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거죠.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 진짜 많으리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요, 성령 구하는 거예요. 그거밖에 없어요. 저는 목회 생활을 하면서 짧은 시간이지만 진짜 성령을 강조해야 된다는 것을 알면서도 잃어버릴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내 힘과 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 성령의 능력만이 저희를 올바른 길로, 깨끗한 길로 갈 수 있게 해주는 것입니다. 성령을 믿고 성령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9절과 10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9절과 10절입니다. 시작. 평화를 이루는 사람은 복이 있다. 하나님이 그들을 자기의 자녀라고 부르실 것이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사람은 복이 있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아멘. 평화, 의. 저희 교회 성도님들은 금방 깨달을 겁니다. 성경은 평화라는 단어가 나오면 반드시 뭐가 따라온다고요? 의라는 단어가 따라옵니다. 평화와 의가 뭐 한다고 그랬어요? 키스한다 그랬죠. 구약성경에 나옵니다. 평화와 정의는 입맞춤을 한다고 그랬어요. 평화라고 하는 것은 의, 올바른 것이 반드시 동반되어집니다.
평화는 그냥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는 안정된 게 평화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지 않는 교회는 아마 악한 사탄 마귀가 유혹하지 않기 때문에 안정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거는 안정이지 평화가 아니라는 거죠. 평화는 반드시 정의와 동행을 합니다. 그래서 박해를 받아도 평화할 수 있다고 오늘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박해와 평화 맞지 않는 것 같죠. 그러나 박해를 받으면서 간디가 죽었죠. 박해를 받으면서 킹 목사가 죽었죠. 수없는 박해를 받았던 만델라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죠. 그러지만 우리는 그 사람들을 생각할 때 박해가 생각납니까? 평화가 생각납니까? 평화가 생각나죠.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평화. 왜 평화가 생각나나요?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올바르게 살려고 노력했기 때문이라고 하는 거죠. 우리는 이런 진정한 평화가 우리 안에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은 마음이 청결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 자들이 하나님을 볼 수 있고 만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가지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요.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요. 신앙인에게 정말 중요한 것, 성령님을 통하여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마음이 깨끗하셔서 하나님과 늘 동행하며 하나님을 만나며 느끼시며 사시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